저희는 국악 어쿠스틱 밴드 국쿠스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어떤 음악을 들려드릴 거냐면요. 국악, 그리고 또 어, 국악이 조금 어렵고 힘, 어, 무슨 말 하지 잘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기타 어쿠스틱 버전으로 어, 저희 음악을 조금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또 저희가 이번에 이천십구 년부터 시민청 예술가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기 활짝 라운지에서 언제든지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시민청이 육 주년이라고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공간이 또 사실 어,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육십 주년까지 또 많이 찾아봐 주시고 저희도 육십 주년까지 축하 공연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 첫 번째 곡은 청춘 아리랑이라고, 이렇게 청춘들이 살아가는데 어, 이렇게 힘든 일도 많지만 아리랑이라는 힘으로 힘내보자라는 청춘 아리랑 첫 곡으로 들려드릴까 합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그래서 저는 이거 마이크를 두고 네, 청춘 아리랑 들려드릴 건데요. 큰 박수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 한숨만 내쉬는데 내가 그 집 모두 같이 짊어들이오. 저 달 아래 우린 모두 살아, 저 하늘 아래 우린 모두 같아. 슬플 때도 있지만 힘들 때도 있지만 우리 모두 외치자 아리랑. 아리 아리랑 아라리요 스리스리랑 아라리요 아라리가 났네. 아리 아리랑 아라리요 스리스리랑 아라리요 아라리가 났네. 가진 것도 없지만 해야 할 일도 많지만 우리 모두 외치자 아리랑. 아리 아리랑 아라리요 스리스리랑 아라리요 아라리가 났네. 아리 아리랑 아라리요 스리스리랑 아라리요 아라리가 났네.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스리스리랑 아라리요 아라리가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스리스리랑 아리요 아라리가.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리아리랑. 감사합니다.